드디어 뭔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이야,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요, 예, 얼음골입니다. 아, 이곳이 저, 제가 생각했던 냉장고, <laughs> 냉장고 바로 앞인데 얼음이 있나 한번 볼까요? 아, 어, 있다. 저기 하얗게. 와, 와, 진짜 되게 신기하다. 지금 얼음이 얼어 있는 곳의 온도가 마이너스 영 점 일 도씨라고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 오늘 날씨가 이십육 도입니다. 밀양의 전체적인 날씨. 와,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아, 아, 이렇게 보면 되는 걸. 더 잘 보입니다. <laughs> 괜히 앉았네. 이야. 하나, 둘, 셋, 넷. 어우, 꽤 많이 얼어 있습니다. 이야, 여기는 에어컨이군요. 저기 바로 결빙지 아래에 찬바람이 나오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름에는 아주 차가운 바람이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겨울에는 약간 온화한 바람이 느껴질 정도로 그런 아주 신비로운 곳입니다. 여기는. 아, 시원해요. 확실히 시원해. 제 느낌으로는 약간 에어컨 일 단계 그런 느낌. 여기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오는 길이 결코 쉽지는 않은데요. 그만큼 힘이 들어도 여기 앞에 딱 서면 정말 온몸의 피로를 싹 풀어줄 만한 신선함이 있는 곳입니다. 제가 언젠가 어디 해외여행을 갔는데 각 나라 친구들이 자기 나라에 엄청난 걸 자랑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 봤어? 이런 거 느껴봤어? 막 이러는데, 야, 우리나라에는 여름에 얼음이 어는 그런 바위가 있다고 그랬던, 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는 이걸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는데, 여기는 여름에도 좋지만 겨울에도 따뜻한 바람을 한번 느끼기에는 계절과 상관없이 한 번씩 찾아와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